안녕하세요. 뭉쿠의 노르웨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롬에서 다시 인사드립니다. 저는 지금 게이랑에르 피요르드 지역을 여행하고 있는데요. 게이랑에르 피요르드 지역을 가실 때에 꼭 들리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롬이라는 도시인데요. 그 롬이라는 도시에 네, 반갑습니다. 네, 금원님. <laughs> 네, 그 롬이라는 도시에 롬스타브교회라고 약 900년 전에 만들어진 통나무 교회가 있는데요. 중세 노르웨이를 대표하는 교회입니다. 그래서 게이랑에르 피요르드 쪽을 가시는 분들이 꼭 한 번은 쉬어 가시고, 또 쉬어 가실 뿐만 아니라 가시는 길에 둘러볼 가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. 먼저 롬 도시, 자그마한 도시지만 노르웨이의 동과 서를 잇는 대표적인 교통의 요지였던 도시인데요. 현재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 hytte라고요. 펜션들이 많고 그리고 휴양지, 이 게이랑 피요르드 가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. 그곳의 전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. <laughs> 일교차가 대신 큽니다. 지금은 약 20도 좀 넘는데 밤만 되면은 10도에서 15도 사이로 떨어져요. 그래서 밤에는 좀 서늘하고 텐트에서 잘 때는 춥습니다. 자, 앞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롬 시내 전경입니다. 시내 전경치고는 상당히 고즈넉하고 아름답죠. 앞에 있는 건물이 이제 펜션촌이고요. 요 밑에는 이제 강이 흐르고 있어요. 강이 흐르고 있는데 색깔이 옥색을 띠고 있어요. 저 산 뒤편으로 빙하지대가 있기 때문에 빙하지대에서 흘러내려오는 물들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이런 옥색을 띠고 있습니다. 자, 이 앞쪽에도 보시면은 캠핑카들이 쭉 다 주차되어 있고요. 캠핑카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어서 이 근처가 다 펜션, 캠핑촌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대신 여기 마트들도 큰 마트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키위라든지 쿱 이런 노르웨이 대표적인 마트들이 있어요. 그래서 게이랑에르 피요르드 가시기 전에 이렇게 필요하신 것들 또 충전해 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자, 이제 여기 롬 통나무교회 실켄이라 그러는데요. 이 스타브란 말이 이 통나무라는 뜻입니다. 노르웨이어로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하늘이 엄청 맑네요. <laughs> 여기 딱 오시면 이제 900년의 역사를 또 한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게이랑에르 피요르드는 노르웨이를 대표하는 피요르드죠. 세계 유네스코 자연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고 충분히 노르웨이 관광하실 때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그 길을 가는 도중에 이 롬스타브교회, 여기서 또 노르웨이 사람들의 정치, 역사를 느끼실 수가 있는 곳이에요. 이 교회는요, 1100년대 초반에 시작이 됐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근데 이런 규모로 그 당시에 지어진 건 아니고요. 몇 번의 이 증축 그리고 나무로 지어지다 보니까 불탄 흔적들이 있어요. 그래서 불탄 부분들은 또 다시 복원을 하고 해서 지금까지 보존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들어가면요, 여기 되게 검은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불탄 흔적입니다. 딱 가까이 가면 이 탄 냄새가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. 자, 이 노르웨이는요, 교회가 공동묘지 장소로 쓰이고 있어서 이 옆쪽으로는 공동묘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근데 묘지 관리를 상당히 잘해서 들어오셔서 이 묘지라서 뭐 무섭거나 그렇진 않아요. 뭐 밤에 혼자 오실 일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도 이 교회는 교회로서 쓰고 있어요. 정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곳입니다. 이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스타일을 보시면요, 여기 처마 끝으로 약간 용, 드래곤 모양의 것을 띠고 있는데요. 이게 사실은 노르웨이가 1100년대부터 이 그리스도교화 되는데 처음 된 게 이제 카톨릭이었어요. 그 당시에 중세는 카톨릭이었으니까요. 그래서 카톨릭의 특징이 그 지역의 문화를 융합하는 게 있어가지고, 그리고 또 노르웨이 건축 문화에 저런 바이킹 문양을 많이 쓰는 영향이 있어서 이런 처마 끝에 용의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이쪽은 이제 입구고요. 입장료를 내시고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Hi hi. <laughs> 저는 이렇게 관광 가이드 할 때 여기 안에 들어갈 시간이 없어요. 여기서 이제 한 오래 쉬시면 30분 정도 쉬시고 가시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이 교회는 안 들어가 봤지만 다른 교회는 들어가 봤는데 상당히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. 처마 안에 기둥이 되게 높아요. 그리고 약간 느낌이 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냥 바이킹 배 안에 들어왔다는 느낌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상당히 보시면 통나무를 이 교차해서 만들어 놓고요. 그리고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바이킹 배에도 쓰였고 이 바이킹들이 나무를 오래 보존할 때 썼던 그런 재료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기름 같은 건데 이 나무를 보존하기 위해서 썼던 걸로 이렇게 외벽을 마감을 해놨습니다. 군데군데 불탔는데 걸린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. 앞문, 여기가 이제 뒷문요. 이런 스타브 교회가 노르웨이에 약 30개 미만 정도가 남아있고요. 바이킹 시대가 끝나고 노르웨이가 이제 그리스도교화 되면서 마을의 중심에 이 스타브 교회가 들어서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노르웨이 주요 도시에는 다 있었던 교회인데 잘 보존이 안 된 곳들은 많이 없어지고요. 보존이 잘 된 곳들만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네, 정말 오래된 나무들이죠. 약 900년 정도 됐으니까요. 자, 여기서 이곳을 이제 둘러보실 때요. 이 가까이 가면은 이 특유의 그런 불냄새는 아닌데요. 그런 약간 그을린 냄새들과 그리고 또 오래된 나무의 그런 향 냄새 같은 게 납니다. 그래서 딱 그 게이랑에르 피요르드 가실 때 약 한 3, 4시간 운전해 오시다가 여기서 쉬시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 다리 한번 푸시고 또 운동도 하실 겸 간단하게 이 교회 한번 쫙 둘러보시면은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. 이렇게 교회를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
그리고 여기 이 교회 앞쪽으로 해서 저기 교회 앞쪽으로 해서요, 요 오른편 요 앞쪽에 있는 이 건물에 이 교회에 대한 간단한 역사를 볼 수 있는 곳도 있고요. 그리고 기념품점, 매점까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이 오픈하는 시간이 성수기 때는 성수기 때와 비성수기 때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틀려요. 그래서 일찍 오시는 분들은 가셔도 좀 문이 닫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뒤편에 저기 앞쪽에 동상 있죠. 저 동상 뒤편으로 가시면 유료 화장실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1유로, 1유로입니다. 1인당 1유로고, 저기도 가면 사람이 이제 돈을 받는 사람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아침 일찍 이 팀이랑 같이 여길 오면 화장실이 가끔씩 사람이 출근 안 하면 저희가 닫혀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근처에 있는 주유소로 다시 한번 이렇게 가곤 했던 그런 경험들도 있는데요. 네, 그래도 이제 아침 일찍 오지 않으신다면 여기서 화장실, 그리고 또 쇼핑, 그리고 롬스타브 교회까지 쭉 보실 수 있는 게이랑에르 피요르드 가기 전에 아주 최적의 여러 가지 필요들을 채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오늘 라이브로 안내를 해드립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간단한 요기도 하시고 가셔도 아주 좋습니다. 멋집니다. 이제 이런 풍경으로 해서 저 북쪽으로, 아, 북쪽 아니네요. 서쪽으로 쭉 달리시면 이제 그로틀리를 지나서 게이랑에르 피요르드가 모습을 드러냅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